최근 애널리스트 보고서들을 쭉 훑어보다가 정말 흥미로운 기업 다섯 곳을 발견했습니다. 어떤 회사는 실적이 엄청나게 올랐는데 주가는 오히려 뚝 떨어지고요. 또 어떤 회사는 모두가 어렵다고 하는 지금 아주 대담한 투자를 하고 있더라고요. 이 다섯 가지 이야기가 바로 지금 우리 경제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아서요. 오늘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자, 같이 한번 보실까요? 암호화폐, 치킨, 그리고 K방산 이 세 가지 무슨 공통점이 있을까요? 전혀 없어 보이죠? 그런데 사실 이 셋을 꿰뚫는 하나의 키워드가 있습니다. 바로 전략이에요. 급변하는 세상에서 어떻게든 살아남고 또 성장하려는 기업들의 정말 치열한 생존 전략 말이죠. 자, 그럼 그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주인공은 바로 스테이블 코인 유에스디씨를 만드는 회사 서클입니다. 이 회사가 지금 아주 재미있는 상황에 처해 있는데요. 저희는 이걸 성장의 역설이라고 한번 불러볼게요.
삼성증권 리포트가 이 상황을 아주 정확하게 짚어냈어요. 겉으로 보기엔 엄청나게 성장하는 것 같은데 시장은 오히려 늘어나는 비용이랑 줄어드는 이익에 더 주목하고 있다는 거죠. 리포트에 외형 성장은 건재하지만 비용이 더 크게 늘어서 multiple 축소로 이어질 수 있다는 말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multiple 축소라는 말이 좀 어렵죠. 쉽게 말해서 시장이 이 회사의 미래 가치를 예전만큼 높게 쳐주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와, 돈 잘 버네? 가 아니라 어, 저렇게 돈 써서 남는 게 있나? 하고 걱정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자, 일단 좋은 소식부터 볼게요. 삼 분기 순이익이 작년보다 와, 무려 이백이 퍼센트가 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익이 세 배 넘게 불어난 거예요. 이 숫자만 보면 정말 대단한 성공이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렇게 어마어마한 실적을 발표했는데 주가는 어떻게 됐을까요? 오히려 십이 퍼센트가 뚝 떨어졌습니다. 정말 이상하죠? 이익은 세 배가 늘었는데 주가는 왜 떨어진 걸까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바로 여기에 그 답이 있습니다. 이 표를 한번 보세요. 왼쪽은 좋은 소식, 오른쪽은 나쁜 소식이에요. 보시면 유에스디씨 유통량이나 매출 같은 외형적인 성장은 정말 폭발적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오른쪽, 바로 비용입니다. 성장을 위해 들어가는 돈이 무려 칠십사 퍼센트나 늘었어요. 벌어들인 속도보다 돈 쓰는 속도가 더 빨라지니까 마진이 계속 압박을 받는 거죠. 시장은 이걸 보고 아이고, 속빈강정 아냐? 하는 걱정을 하기 시작한 겁니다.
정리하자면 시장의 걱정은 크게 네 가지입니다. 코인베이스 같은 파트너사한테 줘야 하는 돈은 늘어나고 새로운 인프라 투자에도 돈이 계속 들어가고요. 게다가 아직 규제 문제도 불확실하고 앞으로 금리가 떨어지면 수익이 줄어들 수도 있다는 걱정까지 더해진 거죠. 결국 이 화려한 성장이 과연 계속될 수 있을까 하는 근본적인 질문에 부딪힌 겁니다.
자, 이렇게 성장의 딜레마에 빠진 회사가 있는 반면 위기를 멋지게 극복하고 화려하게 부활한 곳도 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의 주인공, 바로 우리에게 너무나도 친숙한 교촌치킨, 교촌 에프앤비입니다. 정말 바삭하게 turnaround에 성공했어요. 삼 분기 영업이익이 작년 같은 기간보다 무려 사십칠 점 이 퍼센트나 늘었습니다. 거의 오십 퍼센트 가까이 성장한 건데요. 요즘 다들 내수시장 어렵다 힘들다 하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시장의 예상을 완전히 뛰어넘는 정말 깜짝 놀랄 만한 실적을 보여준 거죠. 그럼 교촌은 어떻게 이런 성공을 거둘 수 있었을까요? 유진투자증권 리포트를 보면 여기에는 아주 명확한 성공 레시피 삼 단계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 직접 관리입니다. 기존에 지역별로 나눠서 관리하던 걸 본사가 직접 챙기면서 비효율을 확 줄였고요. 두 번째, 수요 촉진. 정부에서 뿌린 소비 쿠폰이나 여름 성수기 같은 기회를 놓치지 않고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매출을 끌어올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두 가지가 합쳐지니까 자연스럽게 이익이 크게 늘어나는 아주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낸 거죠. 하지만 모든 게 다 좋을 수만은 없겠죠. 빛이 있으면 그림자도 있는 법이니까요. 이 그래프를 보시면 국내에서는 칠 점 오 퍼센트 성장하면서 아주 잘 나갔는데 해외 사업은 무려 삼십삼 점 칠 퍼센트나 역성장을 했습니다. 완전히 빨간불이 켜진 거죠. 특히 중국 시장이 안 좋았던 거랑 미국 매장 리뉴얼 같은 문제들이 겹쳤다고 해요. 이제 교촌에게 남은 숙제는 명확해졌습니다. 이 국내에서의 성공 공식을 어떻게 해외에서도 통하게 할 것인가, 바로 이겁니다. 자, 이번에는 좀 더 힘겨운 싸움을 하고 있는 기업의 이야기입니다. 교육출판의 전통 강자죠. 웅진싱크빅입니다. 웅진싱크빅이 마주한 가장 큰 도전 과제. 이건 사실 웅진만의 문제가 아니라 대한민국 교육산업 전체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바로 학생 수가 줄어들고 있다는 거죠.
흥국증권에서 나온 전망치를 보면 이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지 정말 피부로 와닿습니다. 보세요. 올해 영업이익이 구십억 흑자였는데 내년에는 오십억 적자로 돌아설 걸로 예상되고요. 순손실은 이천이십육 년까지도 계속될 전망입니다. 이건 정말 기업이 아무리 노력해도 혼자서는 극복하기 힘든 거대한 구조적인 문제가 이 차가운 숫자로 드러나고 있는 겁니다.
물론 웅진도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아주 강도 높은 구조조정을 하면서 어떻게든 이 위기를 돌파하려고 하고 있어요. 하지만 질문은 이겁니다. 이렇게 핵심 시장 자체가 쪼그라들고 있는 상황에서 과연 구조조정만으로 이 거대한 파도를 넘을 수 있을까요? 정말 새로운 챕터를 열 수 있을지 이건 우리 모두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두 거대 기업, 포스코와 한화의 전략을 비교해서 한번 살펴볼 텐데요. 두 회사 모두 미래를 보고 아주 큰 베팅을 하고 있다는 점은 똑같아요. 그런데 그 방식이 정말 백팔십 도 다릅니다.
먼저 포스코입니다. 포스코의 전략은 이 한마디로 요약할 수 있어요. 피가 낭자할 때 사라.
워렌 버핏이 한 말로 유명하죠. 지금 리튬 가격이 완전히 폭락해서 다들 곡소리를 내고 있는데 포스코는 바로 지금이 기회라고 보고 오히려 좋은 리튬 자산을 공격적으로 사들이고 있는 겁니다. 전형적인 역발상 투자죠.
그 규모가 어느 정도냐고요? 최근에 호주에 있는 아주 좋은 리튬 광산 지분을 사는데 무려 칠억 육천오백만 달러를 썼습니다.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거의 일조 원이 넘는 돈이에요. 모두가 리튬 시장의 미래를 어둡게 볼 때 포스코는 아니다, 반드시 회복한다는 확신을 가지고 이렇게 엄청난 돈을 베팅한 겁니다.
자, 포스코가 이랬다면 한화는 정반대입니다. 한화의 전략은 바로 쇠는 뜨거울 때 쳐라 입니다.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핫한 시장이 바로 방산 시장이잖아요. 한화의 에어로스페이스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쏟아지는 수요에 적극적으로 대응하면서 시장을 완전히 장악하려는 전략을 쓰고 있는 거죠. 그 결과가 이 숫자입니다. 삼십일조 원. 이게 지금 한화가 쌓아놓은 수주잔고예요. 정말 어마어마하죠? 이 숫자 하나가 한화의 전략이 얼마나 잘 먹혀들고 있는지를 그냥 보여주는 겁니다. 이미 앞으로 한 사 년치 먹거리는 다 쌓아놨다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 놓고 보니 두 회사의 전략 차이가 정말 명확하게 보이죠? 포스코는 남들이 다 도망가는 불황기에 투자하는 역발상 투자자라면 한화는 지금 가장 잘 나가는 시장을 이끄는 시장 선도자입니다. 한쪽은 미래의 회복에 베팅하고 다른 한쪽은 현재의 기회를 꽉 잡는 거죠. 방법은 다르지만 둘 다 미래를 보고 큰 그림을 그리는 대담한 전략이라는 점은 똑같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처음에 던졌던 질문, 암호화폐, 치킨, K방산이 어떻게 연결되냐는 질문에 대한 답이 좀 보이는 것 같죠? 결국 이 모든 이야기는 하나의 질문으로 통합니다. 불확실한 미래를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 엄청난 성장통을 감수할 것인가? 위기를 기회로 바꿔서 재도약할 것인가? 아니면 남들과 다른 길을 가는 과감한 베팅을 할 것인가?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다섯 개의 기업의 서로 다른 선택들이 앞으로 우리 경제의 미래를 어떻게 만들어갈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